할렐루야, 김수남 권사와 이천이십일 년 성경 일독 통독하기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 읽기 구십 일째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저희가 또, 어, 사무엘하 오늘 또 읽는 마지막 날이고요. 이십삼 장, 이십사 장까지 있으니까 오늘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또 내일부터는 열왕기 상하 또 이어집니다. 열왕기 상은 사월 칠일까지, 또 열왕기 하는 사월 십사일까지 저희가 이 주 동안 또 읽을 예정인데요. 오늘 삼월 벌써 마무리하고 내일 사월을 시작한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더욱더 이렇게 봄이 가득 느껴지고 정말 하나님께서 그 섭리하시는 모든 일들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특별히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고난 당하신 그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또 생각하면서 그 십자가 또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됨을 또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열왕기하 이십삼, 이십사 장 읽을 말씀에는, 어, 다윗의 마지막 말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또 다윗의 용사들에 대해서도 나오고요. 그리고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는 인구조사 관련으로 말씀이 나옵니다. 네, 오늘도 저희가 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실 은혜를 기대하고 또 말씀 가운데 저희를 만나 주실 것을 또 사모하고 또 감사하면서요. 제가 말씀 읽기 전에 또 잠깐 기도드리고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저희에게 정말 주의 사랑으로 몸소 아버지 하나님 죽기까지 사랑하여 주시고 저희 죄를 대속해 주신 그 크신 십자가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으로 저희가 더욱더 정말 매일매일 사랑하면서 더욱 깊이 주변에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렇게 캐나다에 이민 와서 살고 있고 또 미국이나 또 여러 나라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동포들이 나가 살고 있습니다. 요즘 이렇게 아시안들에 대한 그 혐오에 대한 아버지 하나님 그런 아픈 뉴스들을 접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사랑으로 모든 사람들이, 모든 민족들이 서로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저희 역시도 하나님 정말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버지 우리 주변에 우리보다 못해 보이는 그런 민족들을 무시하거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알지 못하게 아버지 하나님 정말 사랑하지 못했던 것들 있으면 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고난당하신 주님의 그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 생각하며 저희가 어떤 상황에서든 더욱더 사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가 정말 오직 주님만 의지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의 사랑을 모든 사람들에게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어떤 민족이든 아버지 서로 사랑하고 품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미국과 캐나다 이 주변에 하나님 아버지 그 인종차별, 특별히 아시안에 대한 그 혐오 관련 그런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 저희 모두를 또한 지켜주옵소서. 아버지 그리고 고국에는 또 이제 서울과 부산에 또 시장 선거도 계획되어 있고 한데 아버지 좋은 정말 정직하고 준비된 아버지 하나님 시민들의 신뢰를 받는 그런 좋은 아버지 지도자를 세워주셔서 우리 고국이 더욱더 주님 은혜 안에 든든히 아버지 하나님 서갈 수 있고 또 하나님 뜻에 합당한 그런 위정자들이 잘 세워져서 더욱더 아름답고 번영하고 발전하고 또 평화 통일이 이루어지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지도자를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고난주간을 특별히 보내면서 그 십자가에 고난당하신 주님의 그 고난을 생각하며 우리가 당하는 어떤 어려움도 또 든든 이겨낼 수 있도록 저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지금 코로나 가운데 저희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또 백신이 원활하게 잘 공급되고 많은 사람들이 더 안전할 수 있도록 지켜보아 주시옵소서. 저희의 모든 삶을 오직 주께 맡겨드리고 감사드리며 오늘도 저희 말씀을 읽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가 사무엘하 이십삼, 이십사 장 읽으며 사무엘하도 마무리하게 됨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 말씀 가운데 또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 저희에게 주실 그 은혜와 또 교훈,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이 말씀 통해서 더욱더 깨달아 알 수 있게 하시고 저희 삶에 잘 적용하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는 저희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모든 삶을 주께 의탁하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예, 진짜 오늘 사무엘하 함께 또 읽으면서 마무리할 수 있으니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사무엘하 이십삼 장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다윗의 마지막 말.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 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오 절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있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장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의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하니라. 다윗의 용사들 팔 절입니다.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팔백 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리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돋우고 십 절. 어유 죄송합니다. 예수님 그 십자가 고난 생각하니까 저도 모르게 음, 그냥 마음이 찡하고 <laughs> 눈물이 났습니다. 십 절입니다. 어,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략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의 모임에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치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삼십 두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십오 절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나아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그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삼백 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이십 절 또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이니 그는 용맹스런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또 눈이 올 때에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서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 대장을 삼았더라. 요압의 아우 아사헬은 삼십 명 중에 하나요. 또 베들레헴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롯 사람 삼훗과 하롯 사람 엘리가와 이십육 절 발디 사람 헬레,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므문래와 아호아 사람 살몬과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도바 사람 바아나의 아들 헬렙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배의 아들 잇대와 삼십 절 바라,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기아스 시냇가에 사는 힛대와 아르바 사람 아비알몬과 바르훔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야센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삼마와 아랄 사람 사랄의 아들 아히암과 마아가 사람의 손자 아하스배의 아들 엘리벨렛과 길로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멜 사람 헤스래의 아들 헤스래와 아랍 사람 바아래와 삼십육 절 소바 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과 갓 사람 바니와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잡은 자 브엘롯 사람 나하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삼십칠 명이었더라. 이십사 장입니다. 사무엘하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이십사 장이에요. 인구조사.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에 왕이 그 곁에 있는 군사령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하니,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요압과 사령관들이 이스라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물러나 오 절 요단을 건너 갓 골짜기 가운데 성읍 아로엘 오른쪽 곧 야셀 맞은쪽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길르앗에 이르고 닷딤홋시 땅에 이르고 또 단야 안에 이르러서는 시돈으로 돌아 두로 견고한 성에 이르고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성읍에 이르고 유다 남쪽으로 나와 브엘세바에 이르니라. 그들 무리가 국내를 두루 돌아 아홉 달 스무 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팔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십 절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십오 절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어찌하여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 하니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땔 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나이다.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하고 또 왕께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이십오 절입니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네, 오늘 그래서 이십사 장까지 읽고 저희가 사무엘 하도 마무리했습니다. 와, 너무 축하드려요. 그동안 정말 창세기부터 저희 시작해서 벌써 사무엘 하까지 오늘 읽었습니다. 구십 일째 저희가 사무엘 하까지 잘 읽어온 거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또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정해진 분량만큼 읽어오면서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정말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저희가 정말 말씀 읽는 동안에 저희도 모르게 정말 저희의 믿음의 근육이 조금씩 계속 자라고 있는 거 확신하고 또 감사합니다. 콩나물 시루 생각하면 정말 제가 더 많이 이렇게, 어, 가까이 느껴지고 이해가 됩니다. 제가 어릴 때 항상 저희 그 안방 민목이 엄마가 콩나물 시루를 <laughs> 해놓으셨거든요. 그러면 들락날락 하면서 그 물 주는 게 정말 재밌었어요. 그리고 물이 쪼르륵 내려오는 소리도 꼭 정말 정다운 음악 같고 그 놀이처럼 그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보면 정말 콩나물이 쑥 자라 있어서 저희가 어릴 때 엄마가 그걸로 맛있는 거 많이 해주셨어요. 콩나물밥도 해주시고 콩나물 무쳐도 주시고 콩나물국도 해주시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물이 다 빠져나갔지만 콩나물이 그리 자라는 게 참 신기했는데요. 저희가 매일 말씀 이렇게 읽으면서 정말 잘 기억이 안 나고 그랬는 것 같은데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믿음의 근육 또 은혜를 부어주시면서 어, 점점 주님께 더 가까이 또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은혜를 더 해주신다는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일부터 저희가 또 열왕기상 읽을 수 있음이 감사합니다. 사월이 또 시작됨이 감사하고요.
예, 여러 가지 모든 것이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정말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특별 새벽 부흥회도 또 드리고 있어서 여러 가지로 더 은혜 가운데 또 지낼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네, 고난주간에 각자 또 더욱더 깊이 주님 만나시면서요, 은혜 안에 잘 지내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또 선물로 저에게 주신 오늘 이 하루를 또 건강하게 기쁘게 또 감사하게 잘 보내시고요. 내일 열왕기하 읽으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호와 샬롬.